오늘 본문은 저 유명한 달란트 비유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라면 그분이 언제 어느 때 재림하시든지 일상적인 그냥 삶을 충실히 살아야 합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달란트를 적극적으로 투자해서 장사하는 삶을 말입니다. 우리 제자의 안전이라고 하는 것은 재림의 때를 계산하며 그날을 정확히 예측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딱 예측해서 그때만 바짝 이렇게 하려고 제자의 그런 것이 아니고 제자의 책임을 적극적으로 수행하고 기회를 선용하는 삶에 우리 안전이 있는 거예요. 일상적인 삶의 모든 영역에서 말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둘째 종에 대한 주인의 보상 답변이 참으로 놀랍지 않습니까? 첫째 종에 대한 답변과 그 도입까지도 토시 하나 다르지 않고 완벽하게 일치합니다. 남긴 달란트의 양이 아니라 충성에 있다는 것을 밝히 보여줍니다. 두 종은 달란트의 양에 대해서 신경 쓰지 않습니다. 오로지 자신들의 책임을 적극적으로 수행하고 기회를 성실하게 선용합니다. 자, 따라서 두 종에 대한 주인의 보상에는 아무런 차이가 없습니다. 자, 문제는 본문 24절로 25절을 보면 한 달란트 받은 셋째 종이라. 종의 문제는 주인에 대한 그릇된 이해와 신념입니다. 안타깝게도 여러분, 이 행동은 주인의 기대와 달리 아무런 이익도 남기지 못합니다. 자, 오늘 달란트 비유를 통해 우리가 깨달아야 할 진리는 무엇입니까? 세 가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첫째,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 사명을, 달란트를 맡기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의 나라를 위해 유용한 일을 하도록 책임을 맡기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유익, 쓸모없는 무익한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유익을 끼치는 인생이 되도록 기회를 제공하십니다. 이 책임과 기회가 은혜죠. 이 책임과 기회는 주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의 다른 이름입니다. 교회는 제자 공동체이고 우리는 제자 공동체인 교회 구성원입니다. 동시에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자 그분의 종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사명을 수행해야 합니다. 내 평생 가장 큰 소원이 하나님의 사명을 수행하는 것이 되면 더욱 좋겠습니다. 둘째, 우리는 사명을 수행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뛰어들어야 합니다. 셋째 종이 우리에게 날리는 한 가지 경고를 보세요. 윤리적으로나 종교적으로나 크게 사고치지 않고 사는 삶을 이 정도면 됐지 만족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우리가 왜 이 경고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를 향한 그분의 기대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의 뜻에 순종하기를 바라십니다. 이 순종의 내용이 뭐예요? 달란트를 적극적으로 투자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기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구체적인 삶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책임을 네 시간과 네 열정과 돈을 써서 적극적으로 수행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책임을 적극적으로 수행하는 삶입니다. 달란트 비유의 뒤이은 교훈이 그 좋은 한 가지 구체적인 예죠. 주린 자에게, 목마른 자에게, 나그네에게, 헐벗은 자에게, 병든 자에게, 감옥에 갇힌 자에게 죽든 말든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고 필요한 것을 적극적으로 제공하는 삶입니다. 달란트를 동원해 이웃에 대한 사랑을 적극적으로 실천하는 삶이죠. 달란트를 하나님 나라를 위해, 자기와 가족만을 위해서가 아니고 달란트를 하나님 나라를 위해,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기 위해 사용하면 됩니다. 셋째로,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 사명에 대한 최종 결산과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우리의 사명 수행에 대한 예수님의 평가 기준은 오직 뭐예요? 충성, faithfulness, 신실함, 충성이에요. 오직 충성. 우리 모두가 똑같은 양의 달란트를 받은 것이 아니죠. 그러기에 하나님 나라의 일을 수행하는 책임과 기회가 동일할 수가 없어요. 다 다른 거예요. 차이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책임과 기회 그 크기로, 양으로 우리를 평가하지 않으십니다. 감사해요. 그래서 하나님은 각자가 맡은 일을 수행하는 선한 청지기로 충성하길 바라십니다. 그게 내게 아니고 주님이 잠깐 맡기신 거니까. 이것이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올바른 자세요, 태도입니다. 결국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기대는 한결같은 변함없는 충성입니다. 우리가 모든 소유를 하나님의 뜻에 따라 과감히 투자하는 삶은 참 아름답습니다. 그것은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가 얼마나 왕성하게 성장하는지를 가늠하는 척도예요. 동시에 그 결정적 증거이기도 합니다. 마지막 날 우리 주님은 내 안에 왕성하게 활동하는 하나님 나라의 증거, 마지막 날 우리 주님은 바로 이 증거를 보시고 보상 혹은 심판을 시행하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 주님으로부터 이런 보상을 받아서 누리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온 세상에 이 보상보다 더 좋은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아멘. 그렇게 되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원합니다.